부천시가 지난 10일 원미사랑 탄소중립실천단 마을정원 교육문화 프로그램 참여자와 함께 원미구청에 시민참여형 마을정원을 조성했습니다. 이끼 로운 탄소중립 마을정원 조성사업의 하나로 진행된 이번 정원 조성 행사에서는 마을정원사, 꼬마엄마 정원사, 청소년 정원사 등 50여 명이 참여해 탄소꽃이끼와 내음성이 강한 진달래 등 화관목을 심었습니다. 이끼 로운 탄소중립 마을정원은 2024년 경기도 공모사업에 선정돼 마을공동체가 기획 조성에 참여한 시민주도형 정원으로 커뮤니티 정원 1개소, 블록정원 1개소가 올해 10월 말 준공될 예정입니다. 특히 마을정원 최초로 이산화탄소와 미세먼지 등을 흡착하는 능력이 탁월한 이끼를 주제로 조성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정원 조성에 참여한 주민들은 이끼의 효능과 활용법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되어 신기했다. 주민들과 함께 소통하며 협력해 정원을 가꿀 수 있어서 좋았다. 고 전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김해성 기자입니다.